이것은 피엠 이 점 오, 즉 초미세먼지를 흡입하고 방사능 검사를 했을 때 몸속에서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를 확인한 것입니다. 폐에 흡입된 초미세먼지는 한 시간이 못 돼 간과 방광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혈관을 타고 뇌로도 전달됩니다. 이렇게 흡수가 빠른 피엠 이 점 오는 강한 독성으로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.
호흡기를 통해 코로 들어간 먼지는 일 차 코털에서 걸러지고 이 차로 기관지 섬모에서 걸러진다. 그래도 걸러지지 않은 채 몸속으로 들어가는 미세먼지가 기관지 끝에 달린 폐포에 흡착되어 염증 또는 폐질환을 일으킨다. 또 모세혈관에 미세먼지의 독성 물질이 유입돼 혈액 점도가 증가하게 되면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혈관에 영향을 주게 된다.